Following that logging road till you see the sign for Oakwood.
자막이 안 나오나?
It's been abandoned for a while, so hopefully it's not too hard to miss. We're supposed to lock the fence behind us, but we'll leave the key out for you. Be safe on your way up here, and we'll see you tomorrow. Can't wait!
뭐지? 자, 일단 게임 시작했고요. 자막이 안 나오나? 옵션. 어... 자막에 관련된 옵션이 없네. 아, 참. 지금 자막이 없는 게 맞지? 자막이 없네. 갑시다. 자막이 없네요. 아, 있다, 있다. 자막, 자막 있지? 그지? 자막, 자막 있겠지? 자막, 자막 있어야 한다. 자, 숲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 볼게요. 지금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약간 해 뜨기 전인가 이게? 약간 해 뜨기 전에 그런 것 같은데 약간. 달리기, 오케이. 어디까지 뛰어가야 되는 거야? 자, object를 활성화 시켜볼까? 가가지고 만져보면은 Hey! 메디? 마디? 메디라고 읽을게요. Hey, 메디! 어... You are on the right track. 뭐야 이게? Just keep following the path. See you soon. M. 이게 뭐야? 오른쪽 트랙으로 오라는 거야? 자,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이 트랙이 왼쪽 오른쪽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라는 거지? 이쪽 트랙으로. 지금 길이 약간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오른쪽 트랙으로 갈게요. 아, 나눠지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로 가면은 M이랑 만날 수 있는 건가? M? 어? 공원인가 보다. 어, 벤치랑 이런 게 있는 걸 봐서는 공원인가 봐. 어, 저기 있다. 오카우드. 자, 여기가 오카우드라는 곳이네요. 어, 이거 뭐 있다. 키. 자, 마우스로 키를 짚고, 오케이, 문 따고. 아까 이제 게임이 처음에 튕기길래 약간 조금 불안했는데, 어, 게임 괜찮네요. 되게 이제 글씨도 큼직큼직하고 뭔가 되게 직관적이에요, 일단. 어, 되게 보기 좋아요, 일단. 그냥 잠겨있지. 뭐야. 어, 자, 실종자 그거 같은데? 로버트. 어, 보자. 이게 뭔 뜻입니까? 어르신한테는 글씨가 커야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 해드, 해드린 말씀인데 고작 돌아오는 거는 돌멩이인가? 어. 자, 실종자 로버트에 관련된 어, 실종자 그 뭐 전단지 그, 그런 건가 봐. 어, 번역기가 왜 안 들어가냐? 잠깐만. 번역기가 작동을 안 해. 간단한 거긴 한데 번역이 안 되네.
야, 일 좀 해라 번역기. 자, 간단한 문장이지만 자, 확실한 번역을 위해서. 자, 자, 로버트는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 년 칠월 구일에 낚시를 하기 위해서 어, 시커 트레일을 따라 걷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보가 있으면 우드파인 파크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십시오. 음, 그러니까 낚시 갔다가 로버트라는 사람이 실종됐다는 얘기예요. 예. 잠깐만. 자, 뭔가 게임이 약간 어두운데 밝기가 이게 어느 쪽으로 가야 이게 이쪽 맞겠지? 자, 앞에 텐트. 뭐야 이게? 왜 사람이 없지? 저기요! 저기요? 뭔 소리야? 핫도그, buns, 또 뭐야 이게? 어, 마시몰로스, 마, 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그리고 어, propane, 저게 뭐야 저게? 베이컨, egg, 커피, 필터, bug spray, 에너지 드링크, 선크림, 뭐 캠핑용품들이랑 뭐 그런 것들이네. 먹을 것들이랑 뭐 그런 것들이네. 자, drink rules. 뭐야 이게 뭐야? 마시는 마시는 규칙? 이게 뭐지? 자, 요것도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음주 규칙. 바보 같은 악센트 끊기, 재채기, 불이 꺼질 때마다 모두 어, 새로운 음료를 마실 때마다 말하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뭔가 벌칙 게임 한 것 같은데? 어? 뭔가 벌칙 게임, 게임 같은 거 같은데? 이게 뭐야? 자, 요것도 해석.
자, 이천십팔 년 칠월 사일, 사일 도착. 날짜 칠월 칠일. 삼 박 칠일. 오시는 길 베른 트레일을 따라 십삼 킬로미터 그린레이크로 가십시오. 북쪽 해안에서 벌목도로를 찾으십시오. 뒤에 문을 잠그십시오. 멋진 여행 되세요. 이게 뭐야? 별 얘기 아니네. 이것도 아이템이나 그런 거 없나? 이게 뭐야? 리암. 자, 밤에 어, 밤에 호수로 만나러 오라고 하는 것 같지? 어, 리암에게 밤에 호수로 와줘. 한나. 이것들이 밤에 그냥 연애질을, 캠핑 왔으면 캠핑을 해야지 왜 연애질이야 밤에 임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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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뭐, 이거는 뭐, 뭐지? 공원 관리소 번호 같은 건가? 맞네. 어, 이거는 그냥 공원 관리, 어, 오카우드 관리소 거기 무슨 전화번호 같아요. 이건 별거 없고. 자, 아까 봤던 거고. 다 봤나 이제? 딱히 아이템 얻는 거 없나? 어, 도끼? 잠깐만. 도끼, 도끼를 못 가져간다고? 아, 이게 쓸만한 것들이 참 많은데 여기. 어, 참 이런 것들 안 챙겨간다는 게 참 그냥 어이가 없네요. 쓸만한 것들이 참 많은데 이런 걸 안 챙긴단 말이야. 자, 길 따라 갑시다. 자, 뭔가 되게 불길한 느낌이 드네요. 이건 뭐지? 내려가봐. 이건 뭐야? 웅크리기. 이게 뭐야? 화장실.
아, 잠깐만. 이쪽이 남자 화장실이고 여자 화장실이지. 그지? 일단 여자 화장실부터. 아, 잠깐만. 어. 자, 주의사항 같은 게 적혀있네요. 어, 잠깐만. 요것도 해석을 한번 해보자. 그치. 게임할 때는 무조건 여자 화장실부터 가야지. 자, 주의사항. 경고. 수돗물은 호수에서 펌핑되며 처리되지 않습니다. 수도꼭지에서 쏟아진 물은 적어도 한 번은 끓여서 먹어야 합니다. 아, 끓여 먹으라고. 물 끓여 먹으라고. 그냥 먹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어, 이쪽 여자, 여자 화장실부터 갑니다. 이건 뭐야? 아무도 없는데? 화장실 관리를 안 했구나. 거울 깨져 있고 막. 변태라뇨. 이런 말도 있잖아요. Lady first. 참, 매너를 모르시네. 변태라뇨. 어? 자, 토템, 토템 먹었대. 이게 뭐야? 토템 왜 먹었지? 이게 뭔데 이게? 토템 이게 뭔데? 갑자기 토템 무속신앙이 갑자기 샤머니즘이 내려가. 음, 아직 불을 피우진 않았군. 여기도 사람의 흔적이 없어. 뭐지? 뭐야? Hello? 장난치지 마요. 어? 불빛이? 사람인가? 뭐야? 느낌 안 좋은데.
뭐지? 어? 뭐야? 갑자기 뒤에서 누가 날 때렸는데 지금? 뭐지? 뭐야 이게? 후레쉬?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불 꺼, 불 꺼, 불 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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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저게 그... 저게 그 유명한 티라노사우루스입니까? 티렉스? 야, 땅 울림 봐라. 야, 땅, 땅 울림 봐. 와, 대박. 야, 이거 좀 리얼한데 약간? 나가봐, 나가봐. 아, 근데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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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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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아! 어, 저 자식이. 쟤는 분명히 내가 이 안에 있는 거 알아. 그지? 딱 보니까 내가 이 안에 있는 거 알아, 저놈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웅크리기, 오케이. 아직 근처에 있나? 그 영화 쥬라기 공원에 보면은 티렉스가 눈이 안 좋아요. 티렉스가 눈이 시력이 안 좋아서 움직이지만 않으면은 아닌가? 자, 이게 뭐야?
자, 오카우드 뭐 이제 뭐 커뮤니티 홀? 이게 뭔데? 자, 뭔지 게임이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왔어. 건물 안에는 좀 안전할래나? 자, 여기 낚싯대들이 보이고. 자, 이러면 대충 감이 오죠. 로보트가 실종됐고 캠핑장에 갔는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이러면 대충 감이 오죠. 누가 죽였는지. 이게 이제 지금 내가 상대해야 하는 게 공룡이니까 당연히 무기가 없겠죠? 설마 칼이나 빠따로 공룡 때려잡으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무기는 안 주겠지? 이게 뭐야 이거? 자, class sign up sheet 이 뭐야? 서바이벌, fitness, swimming. 어... 야, local myth 뭐야 이게? Mythology? 뭐야 뭐 white water rafting. 이게 뭐야 다? 이건 뭐야? 이건 일정이네. 어? 자, 오늘의 activity라고 써있네요. 어. 오늘 할 것들 일정이네. 어. Freeze tag 아홉 시. Ring toss가 뭔지 모르겠지만 열 시, 오전 열 시. 어. 대충 그런 것들이야. 오케이. 자, main office 들어갈 수 없나? 잠겨있어. 뭔가 색다르긴 하네요. 이게 뭐야? History and People of the Woodpine. 이게 뭐야? Published 천구백, 천구백팔십구 년. 자, 우리 번역기님이 또 정확하게 해석해 주실 거야 또. 자, 우드파인 리지 지역의 역사와 사람들. 출판 천구백팔십구 년. 책이네. 어, 책이야 책. 별거 없네요. 뭐야?
자, 요것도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알려지지 않은 동물 배설물 표본이 최근 시커 트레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대학의 힐하이머 박사는 칠 년 전 이 지역을 조사할 때 비슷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위치 버퍼 때문에 빡쳐서 유튜브 때문에 보러 왔어요. 트위치 버퍼 심한가요? 트위치 버퍼 심해? 어... 지금 서버가 시골 서버로 밀렸나봐 내가. 음, 사람이 트위치에 사람 적으면 밀려요. 어, 어저께는 좀 사람 많았는데 오늘은 좀 사람이 적어가지고 서버 밀렸나봐. 트위치는 그 화질도 많이 내가 줄여놨는데 일부러 버퍼 걸리지 말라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트위치에서 보시다가 심하시면은 뭐 유튜브로 오셔도 돼요. 음, 왔다 갔다 하세요. 플랫폼 카카오로 가셔도 되고 왔다 갔다 해요. 청정구역이야? 그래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인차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알겠습니다. 뭐 다른 분들도 뭐야 또 어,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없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런가 봐. 뭐 암튼간에 알아서 왔다 갔다 하세요. 어. 자, 계속 읽어볼게. 자, 힐하이머 박사는 칠 년 전 이 지역을 조사할 때 비슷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실습 결과 팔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자, 이 의심이 사실이라면 이 지역은 꽃가루의 신비한 식물의 본질이 어떤 징후에 의해서 근처에 폐쇄된 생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숲의 어느 지역에 사람들이 안 가본 뭐 폐쇄된 그런 공간이 있다는 건가? 그렇게 해석하면 되는 건가? 거기에 이제 공룡들이 살고 있다 뭐 그런 건가? 자, 화장실이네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네. 자, 레이디 퍼스트 갑시다. 아, 잠겨있어 왜? 아, 잠겨있네. 빌어먹을. 아, 잠겼네 둘 다. 아, 참. 잠겼어. 열렸네. 아까 내가 들어온 게 거기잖아.
잠깐만, 문에 뭐야 이거? 자, 다른 쪽에서 문을, 문이 막혀있네. 잠긴 게 아니고 이 문은 다른 쪽에서 막았네. 아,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의 배설물로 인해서 뭐 그런 거야? 어, 그걸로 이제 뭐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거를 추측하는 거야 그냥? 이건 뭐야? 잠겨있고. 설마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고, 그 공룡 같은 거는 안 나오겠지? 뭐야? 자, 엄마와 아빠에게 라는 내용의 쪽지인데 이거, 이것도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자, 엄마와 아빠에게. 캠프에서 일찍 집에 올 수 있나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얘기하는 건가? 더 이상 캠, 캠핑이 재미가 없어요. 모두가 실종된 아이들에 대해서 겁내, 겁을 내고 있어요. 아, 애들이 실종됐구나. 우리와 같은 아이들은 상담사가 없으면 더 이상 밖에 나가서 놀 수가 없어요. 보내주신 쿠키 감사합니다. 뭐야? 갑자기 쿠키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어? 자, 일단 무전기.
Hello?
Hello?
Is anyone there? I found one of Carter's radios. It barely works. Ugh, I can't make out anything in this thing. I'm safe with Dylan. I, I think Hannah's in the lodge somewhere. What was that?
자, 무전기가 되게 잡음이 심해가지고 잘 안 들린다. 어, 자막은 안 나오네. 근데 딱히 근데 저거 대화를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문 열어봐. 자, 이게 main office의 열쇠라고 했는데 main office가 어디였지? 화장실은 아니고 여기네.
어? 서랍에 뭐가 있어. 쪽지만 계속 나와. 어? 다른 걸 안 나오고 쪽지만 계속 나와. 쪽지만. 자, 또 해석을 해볼게요. 자, 천구백구십 년 구월 이십일. 나는 아직도 우리가 이 장소를 폐쇄한다고 믿을 수가 없다. 실종되기 전에 이것은, 이곳은 내 인생에서 가장 좋은 여름이었다. 나는 이곳을 잊어버리겠지. 산, 호수, 새. 내가 찾은 모든 시원한 화석들. 하지만 어, 대부분 사람들은 평생 평생 이거 해석이 안 되네. 어, 우리는 연락이 닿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하. 연락이 닿지 않기를 바란다고 하는 거를 봐서는 여기가 사람들한테 발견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같아. 화석을 참 좋아하는 사람 같은데 여기 자연과 화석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 이건 뭐야? 자, 실종된 케이퍼를 둘러싼 최근 비극으로 인해서 오크우드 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타운 사이트와 주변 공원은 천구백구십 년 구월 삼십일로부터 영구적으로 폐쇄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크우드 개발